관저 앞에 가서도 꼭 이렇게 먼저 외칩니다. 윤석열 이 개새끼야.
네, 그동안 화제거리가 없어서 좀 조용했는데 야, 너 딱 걸렸다. 생긴 대로 노네요 진짜. 얘가 드디어 사고를 치네요. 선을 넘었네요. 그 다음 달 오일날 재보궐이 있잖아요. 재보궐 선거가 있죠. 안해욱이 누구냐면 본인이 줄리를 직접 만나서 접대를 받았다, 그렇게 증언한, 나이는 칠십사 세 먹었고 전과 이범에 학력은 몰라요. 전주시을 이번에 재선거 후보자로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이 인간이 드디어 사고를 쳤네요. 네, 이십 년 전에 줄리를 만나봤다 이야기를 하던 늙은인데 어쨌든 간에 본인 선거 사무실에 친일 매국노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김건희를 깜빵으로, 줄리 태권도 오빠 뭐 아무튼 이러고 있습니다. 현수막을 본인 선거 사무실에 이러고 붙여놓은 거예요. 아, 그리고 무소속으로 출마를 했습니다. 지금 후보자로. 그런데 오늘 티비 토론에 나와서 욕설을 했네요. 가만히 놔두면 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백은종 서울의 소리 대표와 세례자 요한 정대택과 하는 삼 인의, 삼 인의 독수리 중에 한 명입니다. 그 두 분도 그런 소리는 안 하지만 나는 용산대 앞에서 관저 앞에 가서도 꼭 이렇게 먼저 외칩니다. 윤석열 이 개새끼야.
이 방송 어디예요? 정규 방송 같은데. 아, 전주 엠비씨라고요? 아, 드디어 사고를 치셨네.
예.
예, 안해욱 후보님 생방송이기 때문에 어, 비속어 사용은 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뭐 비속어 사용 뭐, 뭐가 비속어인지 잘 모릅니다, 저는.
열받았어요. <laughs> 진행자 입장에서는 아무리 엠비씨라도 방송인데 있던 놈이 후보로 나올 수가 있나요? 술 처먹고 왔나?
세례자 요한, 세례자 요한 정대택과 하는 삼 인의, 삼 인의 독수리 중에 한 명입니다.
뭐 독수리요? 뭐 독수리라고 하더니 진짜 세댔네. 아무리 엠비씨라고 하더라도 진행자도 화가 났죠.
예.
표정 굳었죠.
방송이.
방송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논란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엠비씨가 사과해야죠 이거는. 글쎄요, 선관위에서 저거 제재해야 되는 거 아닌가? 후보권 박탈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방송에 나와서 공개 토론 공약 같은 걸 이야기하는 장소에서 뭐 윤석열 뭐 개 어쩌고저쩌고 네, 그런 식으로 비속어를 저렇게 큰 소리로 또박또박, 대가리가 독수리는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전과 이범인데 어쨌든 독수리가 뭐 어쨌다는 거지? 자신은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와 함께, 예, 정대택과 함께 삼 대 독수리 중 한 명. 백은종이나 정대택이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두 명은 그런 소리를 안 한다. 근데 나는 관저 앞에 가서도 윤석열 뭐 이 땡땡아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아무래도 독수리다 보니까 뇌구조가 좀 뇌가 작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방송에까지 나와가지고 이 윤석열 뭐 땡땡아 독수리는 개뿔. 독수리라고 하니까 제가 굳이 말을 하자면 대머리 독수리예요. 팔진 대머리 독수리가 이십 년 전에 줄리를 만나봤다. <laughs> 진짜. 이 지역구에 민주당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민주당의 이상직 의원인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잘리면서 민주당이 공천을 안 하기로 했죠. 그래서 국민의힘하고 진보당하고 나머지 무소속인데, 민주당처럼 행동하면 그게 민주당이죠. 무소속이라도. 똑같이 찬성표 던지고 그럴 텐데. 티비에 많이 나오는 정신과 의사 있잖아요. 오은영 선생님인가? 여성분 있잖아요. 그 정신과 선생님한테 좀 상담 좀 제대로 받아봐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